인형 안녕. 인형아, 우리 벌써 마지막 수업이야. 흐흐흐. 이렇게 마지막 수업이 다가오다니. 진짜 첫 수업한 게 엊그제 같은데, 그치? 시간이 엄청 빠르네. 아, 그래. 선생님이, 이렇게 누군가를 위해서 시간을 투자하고, 마음을 쏟고, 막 애정을 쏟고, 이런 거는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 그것도 6개월간 동안. 그래서 그리고 내가 또 멘토링을 또 처음 해본다 했잖아. 그래서 그런지 더욱 내 첫 제자 <laughs> 인형이한테 더 마음이 가고 뭔가 애정이 더 갔던 것 같아. 정말 인형이 잘 모르겠지만 내가 얼마나 인형이를 많이 생각하고 아끼는데 음, 그런 아이를 이제 오늘 이렇게 마지막 수업을 하다니 마음이 되게 시원섭섭하네. 뭔가 더 잘해주고 싶고 뭔가 더 해줄 것도 많은데 이렇게 좀 마치게 돼서 너무 아쉽고 그렇다. <laughs> 인형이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어, 우리가 지금까지 6개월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보는 거지만 이게 합쳐보면 되게 많거든. 많은 시간을 함께 해왔어. 그래서 횟수로 따지면 우리가 무려 48회를 같이 해왔어. 그래서 그 48회 동안 배웠던 것들, 느꼈던 것들, 그런 거를 잊지 말고 이제 마음속으로, 머릿속으로 이렇게 담아뒀으면 좋겠어. 이게 선생님이 처음 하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더 잘하고 싶고 인형한테 어떻게 해서든 도움될 만한 자료를 정말 엄선해서 생각해서 만든 거거든. 그래서 분명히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되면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거야. 특히나 인형이한테는 인형이는 디자인이랑 뭐 만드는 거 이런 쪽이 되게 관심이 많잖아. 그러니까 특히나 인형이한테는 도움이 될 거고. 음, 그래서 지금까지 수업했던 것들을 잊지 말고 기억하고 오늘 이 마지막 순간까지도 최대한 열심히. 인형이가 그랬잖아. 첫 시간과 끝 시간은 정말 열심히 한다고. 어, 맞지? 오늘 마지막 수업이니까 최대한 집중해서 1분 1초 아깝지 않게 열심히 한번 들어보자고.
그래서 이제 마지막 수업인데 어떤 걸 하면 좋을지 이렇게 고민을 해봤는데, 우리가 지금까지는 패션 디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봤잖아. 패션 디자인의 원리, 요소, 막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을 많이 배워봤는데, 이번에는 좀 특별한 게 없을까 하다가 인영이가 예전에 포토샵을 한다고 했어. 어, 그런 얘기가 생각나서, 아, 포토샵에 대해서 한번 수업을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그 포토샵의 여러 가지 작업 중에서 선생님은 이 앞에 사진 보이지? 이런 식으로 사진을 그림화시키는 그런 작업을 알려줄 거야. 이거는 왠지 이렇게 책 같잖아? 책, 책 표지. 그래서 선생님이 이 효과를 많이 사용하거든. 포트폴리오 만들 때. 이제 나중에 되면 취업하기 전에는 이제 포트폴리오가 필요하단 말이야. 이제 작품들을 이제 묶어놓은 책을 말을 하는데, 그래서 앞에 표지 만드는 법, 이 방법을 알아두면 여러모로 되게 유용하게 쓰이더라고. 그래서 이 북극곰이 이제 북극 캐릭터가 되는 그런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줄게. 그래서 먼저 파일을 열어야겠지? 파일 여는 법은 알 거라 생각하는데, 파일 누르고 열기 누르고 여기 파일을 하나 선택하면 열어지겠지? 아, 근데 인영이는 포토샵 영문판인지 한글판인지 그걸 안 물어봤네. 만약에 영문판이면 이게 다 위치가 다 똑같으니까 번거롭지만 위치를 통해서 좀 이렇게 알아야 될 것 같아. 아니면 모르면 선생님이 나중에 영어로 알려줄게. 그래서 이렇게 열었지? 먼저 첫 번째 파일을 연다. 두 번째, 배경이 있고 이제 배경 사본이 필요해. 이게 레이어 추가잖아? 레이어 추가하면 어때? 그냥 흰 색깔 그냥 종이가 위에 얹어진 거야. 투명 색깔 종이가 위에 얹어진 건데, 배경 사본은 이 배경을 이렇게 끌어다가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될까? 짠! 배경 사본이 만들어져. 똑같은 그림이 두 개가 된 거야. 얘는 필요가 없고 배경 사본만 필요해. 근데 이 레이어 사본은 이제 컨트롤 J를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생기게 돼. 그래서 우리는 이 사진 두 개를 가지고 작업을 할 거야, 앞으로. 그래서 첫 번째 해야 할 일은 이 배경 사본을 가지고 하는 건데, 이제 필터를 눌러. T라고 써있는 부분. 거기서 이 많고 많은 이런 효과들 중에서 우리는 스타일화를 들어가서 가장자리 광선 효과 이걸 클릭할 거야. 그러면 어때? 뭔가 네온 사인 비슷한 이런 빛이 나지? 거기서 이제 옆에 이런 광선 효과도 이걸 조절함에 따라서 다른 느낌을 줄 수가 있어. 가장자리 밝기를 어둡게 한다든지 매끄러운 것을 거칠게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인형이가 마음에 드는 사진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 이거 넓다든지. 근데 선생님은 2, 15, 10 이렇게 맞춰놨어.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고 이제 두 번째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이제는 색을 없애는 과정이 필요해. 그래서 이미지를 눌러서 조정에 들어가. 조정에서 아래에 채도 감소라고 있는데 이걸 클릭해. 여기 단축키 나오지? Shift 플러스 E, 컨트롤 같이 누르고 U자를 누르면 이렇게 채도 감소가 돼. 흑백이 되지, 흑백. 두 번째로는 다시 이미지 들어가서 조정 들어가서 반전 컨트롤 I를 눌러줘. 그럼 이렇게 하얗게 나와. 완전 반전돼서 나오지? 이제 우리가 거의 반 정도 했어. 그래서 네 번째로는 컨트롤 L을 눌러볼까? 이게 레벨이라고 컨트롤 L을 눌러. L. L을 누르면 이렇게 좀 뭔가 어렵게 생긴 게 나왔어. 그래서 이거를 첫 번째 칸 있잖아. 하나, 둘, 셋. 세 개로 칸이 나눠지는데 첫 번째는 100을 입력해보자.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는, 두 번째는 그냥 냅두고 세 번째는 180 라고 입력한 후에 확인을 눌러봐. 이런 식으로 더 뭔가 극과 극이 됐어. 검은 건 검은 거대로, 하얀 건 더욱 하얗게. 이런 식으로 만들고 나서 이제 배경을 밑에 첫 번째 사진 배경을 이제 편집을 할 건데 다시 필터, 아까 필터 들어갔지? 스타일화에서 이제 광선 효과되는 이제 첫 번째 사진에는 예술 효과를 줄 거야. 예술적인. 거기서 쭉쭉쭉쭉쭉 내려오면 오려내기라는 게 있어. 오려내기. 오려내기를 클릭해보자. 그러면 오, 뭐야?
와, 아까 되게 북극곰인데 북극곰이 아닌 것처럼 나왔어. 이것도 이제 옆에 이런 것들을 조절해서 이제 인형이가 마음에 드는 모양으로 변화시킬 수 있어. 단순하게, 완전 단순하게. 이거 뭔가 빙하같이 빙하 안 돼. 이건 북극곰이니까 살려주자고 북극곰을. 그래서 인형이가 마음에 드는 숫자로 바꿔서 확인 버튼. 그러면 확인 버튼 했는데 얘 때문에 가려졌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럼 얘를 좀 뭔가 다르게 효과를 바꿔야겠지? 그래서 다시 두 번째 걸 클릭하고 이걸 눌러. 그럼 여러 개가 나와. 이게 뭔가 모르면 이제 하나 둘씩 다 눌러보면 되는데 우리는 이제 밝게 하기를 한번 눌러보자. 아니면 색상 닫지? 이것도 아니야. 그럼 색상형? 어? 뭔가 이거 같아. 그치? 곱하기? 어. 선생님은 이 곱하기를 했어. 하지만 인형이도 이렇게 여러 개 눌러봐서 괜찮은 거 있으면 그걸로 해도 되고. 선생님은 곱하기를 눌렀어. 그래서 어때? 아까 선생님이 처음에 보여준 거 이거랑 되게 비슷하지? 여기에 그냥 선생님이 글자만 더해준 거야. 글자. 그래서 똑같이 쓰긴 그러니까 아, 잠깐만. 선생님이 뭐라고 쓸 거야? 안 보이지? <laughs> 기다려봐. 짠! 인형아, 지금까지 열심히 들어줘서 너무 고마워. 선생님의 메시지를 담은, 선생님의 마음이 담긴 이 메시지를 이제 위에다가 글씨체는 인형이가 하고 싶은 대로 아롱체, 이솝체, 이솝체 귀엽다. 그리고 색상은 여기 글자 색을 클릭해. 그 다음에 내가 여기다가 찍어도 되고 이 배경이랑 색깔이 비슷하게 하고 싶다. 배경색을 찍으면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고 확인을 눌러줘. 그러면 이렇게 하얀 색깔이 뜨지?
그래서 이제 사진을 그림화하는 작업이 모두 모두 끝났어. 어때? 뭔가 엽서 같지? <laughs> 인형이는 더 잘했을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다른 사진들을 하는 것도 있어. 이제 꽃을 이제 꽃 그림으로 만든 거야. 이거는 내가 배경 언니 네이버 거기서 올려져 있어서 한번 퍼와봤어. 이런 식으로 인형이가 꼭 이 그림이 아니더라도 다른 그림으로 작업을 하면 더 선생님보다 더 훌륭한 작품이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해. 이렇게 해서 우리의 수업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선생님이 이제 인형이를 직접적으로 챙길 수는 없겠지만, 챙기기 어렵겠지만, 정말 항상 인형이를 생각하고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고, 이제 6개월 동안 인형이를 챙기다 보니까 정말 엄마 마음이 생기더라고. 나도 학생인데 말이야. 그래서 인형이가 이제 6학년을 졸업하고 이제 중학교에 들어가기도 하고 이제 좀 있으면 고등학생이 돼가고 나중에는 선생님처럼 이렇게 어른이 돼 있을 텐데 정말 지금처럼만 이렇게 순수하고 진짜 이쁘게만 자라면 좋겠어. 항상 인형이 볼 때마다 정말 순수하고 이쁘다라는 생각을 해왔거든. 얼굴도 이뻐가지고 강아지 닮아가지고 말이야. <laughs> 그래서 항상 씩씩하게 당차게 이렇게 쭉 이쁘게 순수하게 잘 살아줬으면 좋겠고 잘 자라줬으면 좋겠어. 그러면 선생님은 여기서 음, 인사하도록 할게. 인형아 잘 지내. 지금까지 들어줘서 열심히 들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수고했어.